좀 진하게 하려고 이십 분 한다든가 이래서 완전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가지고 이제 매직이라는 걸 처음으로 한번 해보려고 운 좋게 만난 거죠.
음, 음, 음. 새끼를 운 좋게.
<laughs> 어, 맞죠? 다른 데 안 가고 맞습니까?
<laughs> 운이 좋은지 안, 안 좋은지 해보셔야죠.
어, 아니, 가보니까 난 믿음이 가서 그냥 보고 바로 예약했는데.
<laughs> 아, 그럼 어떻게 하시고 싶으세요?
머리 이때까지 그냥 파마만 하셨네요.
앞으로?
그냥 파마 안 했는데.
아, 곱슬머리세요?
이게 곱슬머리
곱슬머리를 그럼 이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계셨네요?
염색만.
염색만 집에서 하시고, 어.
집에서 그 미장원에 가서 안 한 지 좀 됐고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더 막 부풀어진다.
네네네, 부풀어 오르죠.
맞아요.
어.
그 나는 이게 머리 끊어진다는 걸 몰랐는데 끊어지는 거예요.
네네.
이게 지금 빠, 나는 빠지는 줄 알았고 탈모?
네네.
탈모인 줄 알았더니 보다 보니까 아, 그럼 이게 빠지는 게 아니고 이게 끊어지는 건가?
네.
왜 끊어지지?
음.
나는 파마 한 적이 한 엄청 오래됐거든요.
없고, 어, 지금 파마 머리가 아니고.
한 이십오 년은 됐는 파마 안 한 지.
네네. 그러니까 그건 없어지고, 어.
어. 그러니까 내 곱슬머리인 거는 알았는데
음.
완전 갈수록 이제 더 부풀어지는 거예요. 예전에는 오십 대 초, 오십 대만 해도 그 물 묻히면 이렇게 다 싹 죽어가지고 잘 몰랐거든요.
음. 네.
<laughs> 근데 요즘은 이제, 이제 내가 염색을 하다 보니까 염색 시간을 내가 너무 많이 했어.
음.
뭐 십 분 하라는데 한 이십, 좀 진하게 하려고 이십 분 한다든가 이래서 완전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가지고 이제 매직이라는 걸 처음으로 한번 해보려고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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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하시고 싶으세요? 앞으로 머리를.
그냥 곱슬기 없이 이제 차분한 거.
고객님의 모발은 태어날 때부터 곱슬머리는 손상모라고 보시면 돼요.
응.
내 머리가, 내 머리가 파마를 해서 손상이 된 게 아니라 내 머리 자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건강하지 못하는 손상모가 자란다라고 생각.
완전 태어날 때부터 곱슬머리인 거죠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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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음, 음,
그 손상모가 자라면 그 손상모 관리를 다르게 해야 돼요. 놔두면 끊어지고 부러지고 더 부풀어 오르고 부시시해지고.
음, 음. 근데 그 태어날 때부터 이게 손상모가 나올 수가 있네, 아기 때.
네네네네 네네네.
왜 그렇지? 우리 동생도 그러는데.
이제 유전이, 유전이 그렇게.
어,
피부색이 다 다르고 피부 결이 다 다르고 신체가 다 다르듯이 우리가 가지고 태어날 때부터의 약한 부분이 있고 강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.
음, 음,
그래서 가지고 태어나는 부분의 유전은 바꿀 수가 없어요.
음.
그러면 관리밖에 없어요.
머리에 쓰는 돈을 거의 안 썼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조금 그거 건강할 때는 사람들이 머리 이렇게 손 안 대고 나가면 이렇게 굽실굽실해갖고 파마했는 줄 알고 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게 사는 게 싫어갖고 맨날 모임 입고 이렇게 하면 그 전날 감아고 죽여가지고 나갈 정도로 그러는데 저거는 맨날 살리려고 애를 쓰는데 나는 부풀어 오르니까.
네. 파마 머리인지 알지? 음. 죽이려고. 아.
어. 근데 이게 나이 드니까 더 심해져가지고.
심해지는 게 뭐냐면, 예전에는 젊었을 때는 흰머리가 없는 단백질과 멜라닌이 들어가 있는 모발이 꼬불꼬불하게 자랐는데, 지금은 거기에다가 색도 빠져, 단백질도 빠져, 다 빠진 모발이 그냥 자라는 거야.
응. 예. 음. 음.
그러니까 더 부푸르고 관리 안 해주면 더 잘 부러지고 뼈가 약해지는 거겠죠.
음. 음.
그게 그렇듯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.
예. 음.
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이제 색과 단백질을 넣어서 곱슬을 펴는 작업을 해야 돼요.
음. 아, 그럼 나는 매직을 한 번도 안 해서 매직은 나쁘대서 이제 막 보니까 그러면 계속 나는 그러면 서너 달 만에 매직을 한다는 거예요, 위에다가.
일반 매직은 아니에요.
매직? 아니고, 그러니까 어쨌든.
네네네. 일반 매직은 단백질과 멜라닌을 빼면서 곱슬을 펴는 작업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모발이 더 얇아지고 안에 있는 영양소가 더 빠지게 되는 원리면, 하면 펴, 곱슬은 펴놨는데 푸석해지지만 저희는 그 원리에 반대예요.
음. 예. 음. 음.
오히려 더 채워 넣어가지고 팽창시켜서 두껍게 형성시켜서 곱슬을 펴는 작업이다 보니까 어, 머릿결이 집에 돌아가서 감아봐도 탱글탱글하니 부드럽고 찰랑거리게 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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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가늘, 가늘어지고.
예, 두껍게
확실히 이제 노화 현상이긴 한데, 내가 이제 못 견디갖고 지금 기르고 있는 이유가, 그냥 이렇게 해갖고 아까처럼 이렇게 해버리면 안 보이니까.
이제 보이는데요, 다.
싹, 아까 보였어요.
<laughs>
<laughs> 내만 안 보이면 되네.
안 보인다고. 아, 그러니까 안 해봤으니까 이 결이, 이 결이, 이 결로만 사는 거야.
네네네, 맞아요. 음, 음, 맞아, 맞아.
그리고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우리가 보톡스 좀 맞잖아요.
예, 예.
머리도 보톡스를 좀 맞아야 돼요.
음,
머리가 가늘어지면은 보톡스 맞아가지고 두껍게 만들어야 돼요. 인위적으로라도.
음. 앞머리 올라오면 내가 이렇게 하고 싶어도 디비지 올라가고 막, 예, 안 돼가지고 이마 가려고 싶은데 잘 안 되더라고.
음. 네네네. 손질이 안 되니까. 음. 이마가 이쁜데 이마를 왜 가려요? 이마가 엄청 이쁜 이마인데.
아이고, 뭐, 늙어서 그러지.
이마는 가리면 안 됩니다, 고객님.
음,
얼굴 중에서 포인트가 이마가 참 이쁘기 때문에 이마를 가리면 촌스러워지고 그냥 이렇게 흘러내리듯이 그냥 그렇게 정리를.
음, 음, 그 약간 볼륨이 있으면서 이렇게 흘리게, 이렇게 좀 가- 약간 가리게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되더라고, 내가.
네네네네네. 네네네. 안 되죠, 지금은.
예, 예.
너무 곱슬이 있기 때문에.
아유, 그래 합시다.
고객님 그러면은 지금 머리 안 한 지가 얼마나 됐어요?
음, 어떤 머리?
미용실에서 머리 안 한 지가
어, 한참 안 됐는데 코로나하고는 안 간 것 같아요.
한 십 년 됐어요.
아이, 그 염색하러는 갔지, 미용실.
염색하러 말고 파마, 매직 이십 년 넘게 아무것도 안 하고, 어.
아, 그거는, 그런 건 한 이십 년 넘었어요. 예, 예. 한 이십칠 년 우리 아들 낳고는 안 갔으니까.
거의 평생 <laughs> 머리를 안 한 머리예요. 그냥 염색만 한 머리.
어,
자, 악성 곱슬이십니다. 악성 곱슬을 요렇게 다시 천년 생머리, 찰랑거리는 모발처럼 보이게끔 만들어, 어, 놓는 세븐케어를 들어갈 건데, 첫째, 곱슬머리 작업을 하고요.
음.
두 번째, 아무것도 하지 않은 천년 모발이라 하더라도 끊어질 정도로 탄머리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
뭐, 왜 타죠?
희한하죠? 아, 왜? 성분이 없기 때문에 안에 있는 멜라닌과 단백질이 부족하여서 자꾸 영양분을 채워 넣어야 되는데, 어, 영양실조인 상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.
음.
모발이 꼭 필요한 영양소 단백질과 멜라닌을 채워 넣어서 머릿결을 다시 단단하고 두껍게 형성시키는, 어, 머릿결 성형이 꼭 필요한 모발입니다.
사람 많, 많나?
많아요.
음.
많죠. 뭐, 뭐, 뭐 잊고 살다가 이제 갑자기 내 자신을 돌아봐야 되겠다 싶을 때.
아니, 심해지니까 갑- 이렇게 갈수록, 어, 아무리 떡칠을 해도 그 오일 뭐라는 이런 거 있잖아요.
어, 어. 어.
에센스 막. 떡칠을 했는데도 이게 안 죽어. <laughs> 아, 그래서 평생 매직을 한번 해볼라 했는데,
자, 머릿결의 변, 머릿결의 변화로 고객님의 이미지가 이십 년을 돌려드릴게요. 제가 하고 나면.
감사합니다.
진짜. 아니,
너무 부드러운데요. 나 이런 머리 처음이다.
태어나서 처음이죠.
예. 아, 이런 머리가 있- 만들 수가 있구나. 아, 미쳤다, 미쳤어. 아이고야.
어?
<laughs> 기가 찬다고. 너무, 아, 너무 희한하다.
뭐가 기가 다인 거 아니에요.
그, 그래도 이거, 이, 이거만 해도 되겠는데, 나는. <laughs> 이것만 해도, 아유, 나이가 있어서 안 돼.
근데 풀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.
할매가, 할매라서 안 되고. 내가 묶어도, 묶어가지고 요리했을 때, 내가 못 올렸거든요, 여기까지.
아, 아,
왜냐하면은 너무 불불불 하니까.
아.
그래서 최대한 안 보이려고 여기 요 밑에 탁 묶어가지고 요것도 안 보이게 어디 탁 집어넣고 <laughs> 최대한 뭐, 뭐, 붙, 오일 막 셀 떡을 발라갖고 막.
때리 떡이 발라.
그래도 발라놔도 좀 있으면 이렇게 막 벌벌벌 살아나와.
<laughs> 음.
에센스가 안 먹는 건지.
음.
아, 어, 만족합니다. 대만족.
우리
어땠는데요? 내가 탁 처음 들어왔을 때 아까 말하려다가 말았잖아.
처음 들어왔을 때 고객님이 머리 잘 안 한다고 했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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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요.
염색만 해요.
예, 예,
염색을 뭐 한 이십오 아가씨 때 했나? 이렇게 얘기를 하셨잖아.
예, 예.
아, 그때 아, 내 오늘 시술하고 나면 이 고객님 울 수도 있겠다.
파마, 파마.
<laughs> 어?
<laughs> 아,
뭔가 이 돈을 떠나서 이 기쁨을 주겠다.
아, 이거 뭐야.
이런.
이게 이런 머리가 다 붙어 놓은다고.
이렇게 딱 씌워가지고 이제 이렇게 딱 묶으면
아, 너무 예쁘다.
이, 이거 내놔도 되잖아, 이제.
아,
그죠? 나 이거 숨겼거든.
숨기지 말고 찰랑찰랑 이 꼬리가 찰랑찰랑찰랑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.
어, 그러니까, 아, 이야,
전체적으로 이렇게. 아.
미쳤다, 야. <laughs>
얇은 모발이 좀 두꺼워진 것 같나요?
예, 예, 약간 느낌이 쫀쫀해졌다나?
아. 네, 좀, 좀, 어, 통통해졌죠?
톡톡이, 어, 어. 예. 아, 두꺼운 것 같아. 두꺼워진 것 같고. 아, 보들보들하네. <laughs>
<laughs>